안녕하십니까. 남원 제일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교육위원회 이정린 의원입니다. 관습과 관행으로 굳어진 삼월 일일자 교원 인사 발령으로 매해 학기 초 학교 현장은 전쟁통과 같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삼월 일일부터 학기가 시작된다면 교원 인사 발령으로 비롯한 교육과정을 수립하고 학생들을 맞을 준비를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 주어져야 합니다. 저는 삼월 일일자 발령을 이월 일일자로만 바뀌어도 모두가 행복한 새학기를 맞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북교육청이 시대 변화와 교육 현장의 변화를 충분히 고려해 시급히 개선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교사 연차별 수급 불균형 심각합니다. 특정 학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새내기 교사로 채워져 있고 또 다른 학교는 젊은 교사를 만나기조차 어렵다고 합니다. 이 역시 잘못된 관행이 지금까지 이어진 결과입니다. 지역교육의 균형적 발전을 위해서 교사 수급 제도 역시 시급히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관습과 관행을 깨고 진정한 전북교육 발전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마련해 전북교육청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전북도민 여러분과 남원 시민 여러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교육위원회 이정린 의원입니다. 수년째 반복되고 있는 전쟁통과 같은 삼월 학교 현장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나아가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는 교원 인사제도 시급한 개선이 필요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에서 삼월 이일 사이 도내 모 고등학교에서 내신 성적 기준 성적을 포함한 개인정보 유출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작년 경기도 교육청 해킹 사건으로 학생 삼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면서 사회적 파장이 매우 컸다는 점에서 유사한 사건이 발생해 도민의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을 자세히 살펴보면 삼월 일일자 인사 발령으로 관련 업무를 담당한 바-, 어, 업무를 담당한 바뀌면서 갑작스럽게 업무를 맡게 된 후임자의 실수였습니다. 얼마나 바쁘고 시간이 얼마나 없었으면 이 같은 어처구니 없는 실수와 사고가 발생했을까 하는 생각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사건의 개인정보 유출뿐만 아니라 삼월 신학기 시작과 교원 정기인사 시점이 겹쳐 발생하는 혼란 때문에 발생하는 사건으로 규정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현재와 같은 인사제도, 저, 인사 발령 제도가 지속된다면 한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습과 관행으로 굳어진 삼월 일일자 교원 인사 발령이 시급하, 시급히 개선돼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앞으로도 계속 현장 교사의 교통과 학생들의 혼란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혼란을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공문서 감축 등 다양한 방향을 제시했지만 현장에서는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전북교육청이 삼월과 구월 정기 인사를 실시하는 근거로 제시하는 법, 법령은 초등교육법 제이십사조 일항 학교 후 학력연도는 삼월 일일부터 시작하여 다음해 이월 말까지로 한다라고 규정한 단 하나뿐입니다. 이 규정을 근거로 한다고 해도 상식적인 판단에 삼월 일일 학기 시작 전에 실질적인 인사 발령이 필요합니다. 그야말로 새로운 신학기 교육과정을 계획하고 우리 학생들을 맞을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관습과 관행으로 굳어진 삼월 일일 정기 인사를 바꾸려는 노력은 없습니다. 최근 졸업식마저도 십이월 말부터 일월 사이에 치러지는 학교가 대다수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학교 현장도 변하고 있지만 교원 정기 인사 시기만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교원 인사 시점을 삼월 일일이 아닌 일월, 이월 일일로만 변경해도 교사와 학생 모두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습과 관행을 깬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교사와 학생의 고통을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전북교육청이 적극적인 방안을 시급히 찾아줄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교원 인사제도 개선을 촉구합니다. 특, 특정 학교에는 교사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새내기 교사로 채워져 있고 반대로 특정 학교에는 경력 많은 고참 교사들로만 채워져 있다면 교육 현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상식적이지 않고 생각만 한다면은 실제로 도내에 이런 학교들이 많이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남원 하늘중학교의 경우 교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삼 년 이하의 이 급 정교사이고 경력교사는 한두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반면 김제중학교는 젊은 교사가 십 퍼센트 안팎으로 젊은 교사 만나기가 자체가 쉽지 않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 역시 잘못된 관행이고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결과로 신규 교사는 전주에서 먼 지역부터 배치하고 농어촌 가점으로 남원과 군산 등 비선호 지역으로 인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교사 연차별 수급 불균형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학생들에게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도교육청이 이러한 인사제도 맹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교사와 학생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지역교육, 교육의 불균형적 발전을 도모하는 방향을 시급히 만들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사가 행복해야 학생이 행복합니다. 행복하게 자란 학생들은 전북의 자산이며 미래입니다. 관행을, 관행과 관습을 깨고 진정한 전북교육 발전을 위한 적극적인 방안을 모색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